아스팔트 위에다가 실험, 실험 정신이 강한 필간다. 어, 계란 깨갖고 계란 있는 거 어, 쇼츠 영상에 올린 것 같은데. 음. 지금 음, 오늘도 안전 문자 떴어요. 폭염 안전 문자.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. 음. 지게를 내려놓고 지하고 싶다. 수락 내 맘 알겠지. 자, 다음 곡. 당신은 어디 있나요? 나 진천 삽니다. 자, 당신은 어디 있나요? 나갑니다. 루비티 청주 필간다 구미. 옥정농분 대구, 음, 음, 선유님 미국 시카고, 어, 선정이네님 음, 어, 목포, 음, 카페동 선생님 울산,
맡기세요.
또 음, 영태김님 부산. 아, 자, 전국구 방송이 됐네요. 또 필간다님 thank you입니다. 음, 후원해 주셔서 thank you. 허! 고마워요.
그래요 말을
해봐요.
나는 알고
있어요.
어젯밤에
그 맹세가 말하는지.
무엇을
허!
그래요 떠나갈게요.
어.
당신이
원하신다면. 어, 여러분 목 디스크에 팔꿈치가 많이 부어있으니 어, 인사를 잘 못 드려도 바다 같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. 어, 야, 어, 코리아 사랑님, 음, 챗 안 해도 돼요. 음, 고마워요.
내가 외로울 때는
어, 어, 피로파 짝짝짝 감사합니다. 모두 추석 마무리 잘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하트도 조금밖에 못 올리네요. 세 개만. 그래요. 어, 코리아 사랑님 세 개도 충분합니다.
어디 있나요?
어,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가시나요?
그렇게 말해봐요.
말해봐요.
사랑이
젠가요? 오. 아, 이미 주신 하트로도 차고 넘칩니다. 사랑언니, 그렇죠.
그래요
말을 해봐요.
나는 알고
있어요.
어젯밤에
밤에 그 맹세가 무엇을 말하는지. 죽을 죄를 어, 이어서 저, 아, 이제 이자 <laughs> 이자사
당신이 원하신다면
<laughs> 좋아요 안 눌렀다고? 얼른 눌- 눌러줘서 고마워요.
그뿐이에요.
예요.
이대로
떠나겠어요.
아하, 내가 외로울 때는 날 위로해주던 아, 그런 당신은 당신은 어디 있나요?
착한 울 루비통. <laughs> 위로해주던. 아, 맨날 죽을 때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줘. 임야 이편단신 가실주 있으랴. 오케이.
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가시나요?
맘대로. 자, 어, 아,
말해봐요, 말해봐요.
어, 자, 정, 정몽주가 그랬죠.
사랑이 죄인가요?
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, 음.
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그렇게 그렇게 가시나요?
그랬더니, 어, 어, 그게 어떻게 됐냐? 어, 태조 이방원이 이런 들었다리 저런 들었다리 그렇게 했죠. 어, 그랬더니, 어,
말해봐요, 말해봐요. 사랑이 죄인가요?
정몽주가 아, 이 몸이 어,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그렇게 대답했다고 그러죠. 음. 아, 좀 늦게 찍었으면 죽을 죄 아니요. 찍어주는 것만 해도 어딘데. 자, 다음 곡. 자, 진정인가요? 나갑니다. 크크크크크. 어, 아, 한때 그 시조 외웠죠. 음, 음, 오죽교, 오죽교. 음. 자, 한때 국사 시험 보면 <laughs> 점수 잘 나왔어요. 제가 어, 육십이 넘었는데도 그때 그 국사 시간에 했던 거 안 잊어버리고 지금 이렇게 따발따발 얘기하고 있어요. 자, 어, 어, 정몽주, 이방원, 어, 오죽교, 음, 하, 하, 어, 어, 우째 성동이 안 들어오지 바쁜가?
그렇게 자신의 운명을.
아, 바쁠 수 있어요. 음, 식구들, 음, 밥 챙겨주고, 음, 여행 갈 수도 있어. 음, 집에 있으면 안 들어올 동생이 아니죠. 음. 미련 없다 말이 진정인가요?